진짜 열쇠 하나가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침대 열쇠가 있었다고? 침대? 어디? 구라라고? 와, 거짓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네. 너 나중에 그 대학교 면접 볼 때 그런 거 써. 교수님 뒤에 말벌이 있습니다. 어디? 구랍니다. 이로써 저는 여기에 붙을 이유가 생겼지요. 그 이유가 뭔가? 저는 하나라도 잘합니다. 거짓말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봐. 바로 뺨 맞을걸? 뺨 세게 맞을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사람이 죽는 거를 눈앞에서 본 뒤 환각 증상을 보이는 사람의 하루를 체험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무려 2,800원을 주고 구입한 게임이고요. 오늘은 망게임이 아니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뭐야? 어? 어? 아니 시작하자마자? 아 머리가 너무 아파! 뭐야? 아 이건 진짜가 아니야. 내 머릿속에서 나가! 어. 아 환각이구나 또. 와 미쳤다. 이게 지금 보면은 소리 지금 보이나요 왼쪽에? 이게 소리가 너무 크면은 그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환각 증상 있는 사람들이 소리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봐봐 뛰어볼게. 빨간색깔 끝까지 가잖아. 봐봐 이거. 아 누가 잠가놓은 거야 집을. 어? 아 약이다. 아 오케이 약 먹었고요. 집에는 그래도 별다른 게 없는데? 어 침대 근처에 있으면 뭔가 집 표시가 생기네. 이렇게 침대 근처에 있으면 좀 괜찮아지나봐. 어 여기 아까 거기다. 그쵸? 아까 환각 본데. 어 열쇠? 잠긴 문이 그럼 여기밖에 없는데? 어 여기다. 아니 누가 집을 이렇게 어둡게. 뭐야 누구야? 발자국 소리? 뭐야? 누구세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무서워. 왜냐면은 저도 요즘 환각이 있어가지고 이거 발자국 소리 저도 듣거든요? 이거 진짜 무서워 이거. 아 대박이야. 그리고 내가 방금 여기 있었던 게 그러면 막 몽유병 그런 건가? 아 발자국 소리 뭐야. 아 진짜. 아 누구세요? 아니 누구시냐고요? 어.
아, 이거 집에 혼자 오래 있으신 분들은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도 아마 이거 공감할 거야. 집에 가만히 있다가 약간 이렇게 또각또각 소리 나면은 설마 우리 집? 야, 누구야? 나와. 진짜 나 싸움 꽤 잘해. 나와. 이거 알지? 진짜 무섭다니까요. 이거 혼자 있을 때 이러면. 아니, 이거 발자국 소리가 어디서 계속 발자국 소리를 따라가야 되는 건가? 아, 약 먹어야 되나 보다. 이거 지금 내가 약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증상이 더 심해진 것 같은데? 약이 없네? 왜 약이 없지? 아직 하루가 아, 여기 있다. 아, 그래, 약 먹어야 돼. 야, 약 먹었잖아! 아, 약 먹었는데도. 와, 소리 중간에 가까워질 때 너무 무섭다. 근데 저는 이럴 때 TV 소리 엄청 크게 틀어놓거든요? 발자국 소리 막 이상한 거 들리면? 아! 뭐야 방금. 아, 깜짝아. 이거 뭐 있었어 안에. 아, 어떡해. 뭐 해야 되는 거야? 어? 너가 어디에 숨을 거면 눈에 잘 띄는 곳에 숨으라는 것 같은데? 나 숨어야 되는 건가? 아까 여기 괴물 나오는데 여기 숨어야 되나 봐. 어, 아니네. 어, 그럼 숨을 수 있는 곳이 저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숨어야 되는 건가? 이거 아닌가 봐. 어, 뭐야, 손전등 있네? 그치, 애초에 여기 이 맵에는 귀신이 없는 것 같아. 지금 이 주인공이 그 환각을 보고 환각 막 이런 거 듣잖아. 아, 근데 이 주인공도 불쌍하다. 사람이 죽는 거를 실제로 봐서 이런 증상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 사람을 본인이 죽인 거라면? 그렇다면 좀 그런데? 미국에 실제로 살인사건을 목격한 뒤 자신이 죽인 거라고 생각하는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고? <gasps> 와, 대박. 자기가 죽인 게 아닌데도? 게임이 진행이 안 되네. 아, 뭐 해야 되는 거지? 열쇠를 찾아야 되는 것 같거든요? 아까도 열쇠 찾고 진행됐던 거라서. 아, 봐봐, 열쇠 여기 있네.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이번에 손전등 있어서 안에가 보일 것 같은. 안 보이네? 아, 또야? 자, 시간 봐보자. 시간. 이럴 때 시간을 봐야 돼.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어딨지? 열쇠다. 일단 열쇠 먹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봐야 돼. 아, 얘네 집에 시계 없어? 아니, 나 아까 8시 5분인가 그랬는데? 시계 내가 어디서 봤지? 시계. 봐봐, 야, 8시 5분이잖아. 시간이 안 흘렀어 아직. 그럼 내가 잔 게 아닌데? 왜 자꾸 일로 돌아와지지? 중간중간에 기억을 잃는 건가?
누가 여기 뭐야, 뭘 자르는 소리가 나는데? 그 뭔가 칼로 찌르는 소리 같기도 하고요. 그쵸? 이번에 또 소리가 어떻게 바뀌어? <gasps> 뭐였어요? 저 못 봤어요. 근데 무서워. <laughs> 뭔가 파란 색깔. 아, 미친놈인가 저거. 아, 왜 저러고 있어 진짜. 아, 그 와중에 소리는 귀여웠어. 삐용 이런 소리였어. 아, 누구시냐고요. 아, 진짜 짜증나네 저 사람. 일단 열쇠. 아, 깜짝아. 야, 설마 저 사람 나오진 않겠지? 어, 불 꺼졌다. 발자국 소리, 발자국 소리. 불 꺼. 이게 지금 발자국 소리가 환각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 아니면 지금 이거 자체가 다 환각인가? 내가 돌아다니고 있는 것 자체가 환각인가? 아, 이거 모르겠어. 그리고 제가 지금 이 게임이 더 공감되는 게, 저도 공황 때문에 약 먹었을 때 중간중간 기억을 잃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럼 실제로 내가 내가 돌아다녔는데 돌아다닌 걸 기억을 못할 때가 있어. 진짜 이런다니까요? 약 센 거 먹으면. 아, 이 개구리 방귀 뀌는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계속? 빵 이런 소리 계속 나네 어디서? 아, 문 닫혀있다. 다행이다. 후. 열쇠가 눈에 안... 아, 여기 있다. 찾았다. 가자. 이게 나중에 나갈 수 있을까? 어? 이제 개구리 방귀 소리 안 들려요. 어, 약이다. 어? 처음 보는데? 이 빨간 토끼? 아! 아, <laughs> 왜 저래? 진짜 토끼 진짜 부셔버려. 진짜 토끼 인형 세상에서 제일 싫어할 거야 이제. 너 이제 아웃이야. 나 인형 좋아하는데 토끼 인형 안 살 거야 이제. 이제 곰돌이 인형만 살 거야. 맞아, 사실 나 인형 안 좋아해. 좋아하는 척 해봤어. 열쇠가 왜 안 보이지? 어? 왜 열려? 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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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 왜 열리는 거야 갑자기 당황스럽게. 아니, 지금까지 안 열렸었잖아. 진짜 열쇠 하나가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침대 열쇠가 있었다고? 침대? 어디?
구라라고? 와, 거짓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네. 너 나중에 그 대학교 면접 볼 때 그런 거 써. 교수님 뒤에 말벌이 있습니다. 어디? 구랍니다. 이로써 저는 여기에 붙을 이유가 생겼지요. 그 이유가 뭔가? 저는 하나라도 잘합니다. 거짓말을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봐. 바로 뺨 맞을걸? 뺨 세게 맞을 것 같은데? 자, 열쇠가 너무 안 나와서 결국엔 공략을 봤습니다. 이게 의자에 열쇠가 있었네요. 아, 이게 너무 안 보였어. 자, 얻었고요. 또 왔다. 이번엔 뭐가 달라졌을까? 아, 그래, 나 약도 먹어야 되는데. 게이지가 점점 낮아. 불 켜져 있다. 좀 괜찮아졌나봐. 그쵸? 얘 머리가 왜 점점 커지지? 이거 봐. 머리가 점점 커져. 무슨 일이 있긴 했나봐. 아 진짜. 아, 그 방 쓰세요. 아, 이 방이 어차피 하나가 남았어. 오히려 좋아. 이게 또 사람이 계속 안 살면은 녹슨다 그랬거든요? <laughs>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나가자. 아, 진짜 왜 저래. 짜증나. 저주할 거야. 약 먹고. 또 토끼야? 뭐야? 야, 누구 있어? 아니야, 이걸 보면 어떡해. 숨었는데 가. 너 진짜 방송 감 없니? 그래, 가야지. 야, 저거 어떡해? 쟤 뭔 일이야 이게? 아니, 환각이라며. 일단 제 달리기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해야 돼. 자, 달리기 속도 파악. 엄청 빠르진 않아. 나랑 좀 비슷해 달리기 속도가. 좋아. 컨트롤로 피할 수 있어. 그리고 소리에 민감하고 저 친구. 토끼 밟으면 안 돼. 일단 약 먹고. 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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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림. 뭐야, 쟤 느린데? 잉? 못 오쥬? <laughs> 오케이. 오지 못하쥬? 돌아가야 되쥬? 아, 내 발자국 소리에도 민감하네 얘가. 아니, 내 발자국 소리에 네가 왜? 아, 일로 가면 안 돼. 죽을 뻔. 저 부엌 쪽을 가야 되겠는데, 근데 부엌 쪽은 한번 들어가면 나갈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걸리면 안 돼요, 부엌 쪽은. 이게 지금 왼쪽 소리가 빨간 색깔로 변하면 걸리네.
근데 얘가 눈이 안 좋은데? 눈이 안 좋아. 아, 얘 눈이 없나봐. 아, 저 문을 저렇게 뚫어서 가네? 아, 열쇠가 짜끄만하고 그리고 색깔도 이상해가지고 잘 안 보여. 야, 여기 오는 거였니? 아, 진짜 가. 아, 여기까지 오는 거였구나. 여긴 안 오는 줄 알았지. 자, 여기 열쇠 없어. 다 봤지? 꼼꼼히. 오케이. 아, 마지막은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안 열리는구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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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진정, 진정. 너 너무 예민, 예민. 이렇게 예민해도 되는 걸까 싶을 정도야. 세상 어떻게 살라 그래? 너무 예민해, 친구야. 좋아, 여기서도 짤짤이 권법을 쓸 줄이야. 좋아, 발자국 소리를 내기 전에 반대쪽 발자국 소리를 내는 거지. 발바닥이 땅에 닿기 전에 반대쪽 발바닥을 <laughs> 움직이는 거지. 그럼 소리가 안 나지요. 오, 고탭 뛰면서도 가능. 오케이, 새로운 기술 또 알아냈다. 뛰면서 고탭. 더 빠름. 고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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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탭. 아니면 원래 죽으라고 만든 챕터인데 내가 지금까지 안 죽은 걸까 혹시? 죽으라고 만든 챕터인데? 내가 악착같이 피하고 있는 걸까? 죽었어요? 게임 오버인데? 엔딩이 있나봐. 엔딩이 다른 게 있나 본데? 그 열쇠가 어디 있는 거지? 이 정도면 뭔가 있는 거야. 부엌이 없었는데? 부엌 위에 선반에 열쇠가 붙어있는 게 아니면 부엌 위에 선반? 아, 나 안 보이는데? <gasps> 야, 대박이다! 와, 이거 어떻게 봤어요? 가자! 이렇게 약 먹고. 저도 처음에나 무서웠지? 지금은 괜찮아. 아, 왜 이렇게 다 화가 많아? 내 애완동물과 노는 게 싫은 거니? 넌 나쁜 사람이구나. 뭔 미친 소리야. 잡히면 죽이는구만. 저게 펫이었어? 아니, 열쇠 또 찾아야 돼? 어, 찾았다. 바로 옆에 있었네? 이번엔 또 어디 있을까? 무슨 열쇠 찾는 게임이야? 왠지 이번에 화장실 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지금까지 화장실에서 한 번도 안 나왔단 말이지? 없네. 아니, 그래도 엔딩은 보고 싶은데?
얘 왜 화남? 아니 왜 화났냐고! 아닌가? 화가 안 났나? 열쇠 먹었다. 제발 엔딩이길! 이제 엔딩 보고 싶어. 이 게임 40분째. 엔딩? 뭐야, 방금 문 보였는데? 어? 이번에 처음으로 밖에 문이 조금 보였어. 응? 누구세요? 맨 처음에 그 장면이다. 아니 뭔데요? 아니 저기 문 닫아버리기? 아니 문을 뚫으시면은 열리는데요? 저 열려요. 저 나갈 거예요? 나왔다. 뭐야 이게? 와 이번엔 잠갔네. 아니야 이러면 어떻게. 아 열쇠. 잠깐만. 고탭으로 좀 피해보자. 이 아저씨가 소리를 듣는 건가? 아니면 그냥 나를 보는 건가? 테스트해보자. 아저씨. 이 아저씨도 소린가봐. 하나같이 소리에 민감하냐? 잠시만요. 소리가 아니었어! 아 여기까지만 할래. 아 너무 반복이야. 엔딩 못 보겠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일런트 하자드 엔딩을 보고 싶었으나 너무 반복되는 게임이어서 엔딩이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고 중간까지만 해도 정말 재밌었는데 나중에는 너무 반복이어서 조금은 아쉬웠지만 게임 전반적인 스토리 자체가 너무 무서워서 재밌게 했습니다. 살인사건을 본 뒤 환각 증상을 겪는 사람의 하루를 체험해봤는데 이게 실제로도 이런 사건이 있었대요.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